자, 다음은 이렇게 미싱의 실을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자, 미싱 같은 경우는 밑실이 들어가고 윗실을 장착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밑실을 먼저 넣기 위해서는 이런 부갈에다가 실을 감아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실패 쪽에다가 이렇게 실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마개가 있을 거예요. 마개 빼시고 이렇게 조그만 실 넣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가정용 같은 경우는 큰 실 쓰지 않고 이렇게 조그만 실 씁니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마개를 뾰족한 부분이 앞쪽에 오게 이렇게 장착하시고요. 자, 실 끝을 잡고, 자, 실을 좀 풀어가지고 정리 좀 할게요. 자, 실 끝을 잡고 여기가 이제 밑실을 감는 1번 가이드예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쑥 넣어주세요. 안쪽까지 쑥 들어가야 되고, 빼보시면 소리가 나거든요. 이렇게 안쪽까지 쑥 넣으셔야 되고, 이게 안 들어가면은 밑실이 안 예쁘게 감깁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그림이 있거든요. 그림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넣으신 다음에 북 아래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요 사이 안으로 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냥 쭉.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은색 모양으로 장치가 있잖아요. 장치에다가 이렇게 그냥 쏙 넣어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전호를 넣어주시면 여기 부분에 부갈 감기가 활성화됐습니다라는 표시가 있고, 자, 속도 최대로 하시고 제가 조금만 감아 볼게요. 자, 좀 감으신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를 더 감아주시면 돼요. 자, 80% 정도 감기면 멈춰가지고 반대로 당기셔가지고 꺼내신 다음에 쪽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바로 이어서 밑실을 한번 넣어 볼 건데요. 자, 이제 바늘이 꼽혀 있죠. 이렇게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 이제 버튼 누르면 바늘이 올라옵니다. 넣어주시고, 자, 밑실 넣으실 때 위험하니까 저는 끄시고 하세요. 될 수 있으면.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 당기시면 이렇게 올라오고요. 빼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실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릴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자, 시계 방향 아니고, 자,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그 상태에서 쑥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고리가 있고, 이거 안쪽에 또 이렇게 고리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안으로 실이 정확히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쭉 넣으셔가지고 여기 안에 실이 둘 다 들어가도록 이렇게, 여기 아닙니다. 여기도 들어가야 되고 여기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두 개 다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실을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여기 커터기가 있습니다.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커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